자, 아이엠비디엑스가 지난달 급반등한 이후에 이번 달 첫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그런 상황이겠네요. 왜냐하면 주가가 이 급등한 이후로 쭉 도루묵, 더 빠졌다가 이제 급등이 나온 쪽이라서. 그렇죠? 그러면 이제 관건은 여기서 더 올라가느냐 마느냐, 이게 이제 관심사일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제 어제까지는 많이 관심도 없고 거래도 없고 그랬던 종목입니다. 아이엠비디엑스 같은 경우는 이제 유전자 치료 하는 유전자 분석, 그런 업체죠. 의료기기, 주로 이제 의료기기를 좀 만들죠. 그래서 이 암 진단 서비스, 요런 업을 주로 하는 그런 업체인데, 최근에 이제 그 캔서 디텍트라고, 암을 조기 진단하는 어떤 뭐 제품을 기술 개발해서 요거를 연구, 그 주관기업으로 선정이 됐죠. 그래서 이 캔서 디텍트를 이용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암이 걸린 사람이 보면은 암을 검진하는 하는 경우에 암에 걸려서 치료를 받았단 말이에요. 치료가 완치돼요. 근데 이게 재발할 건지 아닌지, 이게 이제 실제로는 완치 판정이 나왔어도, 치료됐다라고 판정이 나왔어도, 이게 이제 뭐 한 뭐 그러면 이제 안심하고 한 뭐 1, 2년은 이제 뭐 또 일상생활 돌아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간에 재발해 버리면, 이 기간 동안 암을 달고 사는 거고 악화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는 이제 그런 진단받았다 하더라도 뭐 한 달 안쪽에 검사를 받으면 암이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높다, 아니면 낮다, 굉장히 낮다, 요런 걸 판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런 이제 암 치료를 받은 사람들한테 어쨌든 조기에 그 진단을 받고 또 치료를 받는다거나, 혹은 암에 안 걸렸어, 괜찮아, 재발 아니야, 가능성 굉장히 낮아, 희박해, 이런 어떤 그 결과치를 받게 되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아, 난 이제 살았구나, 괜찮구나 라고 하면서, 이제 뭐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이지 않고 삶의 질이 개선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회사 측의 설명에 의하면. 그죠? 또한 건강검진할 때 이 기기를 도입하게 되면, 예, 암의 어떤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이런 여부를 정확하고 빠르게 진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효과가 있는 거고, 그죠? 예. 사실 시장은 이게 크죠. 건강검진에서 훨씬 크죠. 말도 뭐 비할 수 없게 크죠. 예. 건강검진할 때 이 기기가 이제 도입되고 얼마 전에 이제 비급여 항목으로 지정됐다라는 뉴스도 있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뭐 검진센터 같은 데는 도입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죠? 그렇다면 회사의 어떤 주가도 뭐 당연히 반응을 할 수 있는 부분. 암을 그 초기라 하더라도 일찍 재발해서 일찍 발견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 그죠? 예. 예? 막말로 의사들도 수입이 올라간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그렇지 않겠어요? 예. 아니 뭐 암이 뭐 좀 초기 암이다. 혹은 좀 상당히 위험한 상태다. 그러면서 환자들이 치료를 받을 오기 때문에 과거에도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살다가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가봤더니 암 진단 받고, 그래서 암 환자 수 자체가 사실은 옛날에 비해서 현대가 굉장히 늦잖아요. 이게 나쁜 안 좋은 식습관 때문에 늘어난 걸 수도 있지만 이런 검진 시스템이 잘 되다 보니까 조기 발견율이 높죠. 그전에는 암에 걸렸어도 뭐 모르고 그냥 지나는 경우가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죠? 뭐 이런 부분들도 최근에 이제 암 환자라든가 이게 급증하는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죠? 예. 결국 어떻게 보면 저는 이것도 의사들의 어떤 이익과 연관이 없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렇다면 이제 의사들의 입장에서도 이 아이엠비디엑스의 캔서 디텍트라는 이런 기술 개발 좀 상용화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게 이 회사가 개발한 제품이 정말 실용성이 있고 하게 된다고 하면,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겠습니다만은 결국은 이제 혁신적 의료기기 뭐 이런 걸로 지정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뭐 그렇게 이제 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18%, 19% 이 정도 반등인데 저는 추가 반등 쪽에, 추가 상승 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도, 예, 짜증 났죠. 여기까지 뺐다가 이제 급반등이니까, 반등이니까 아이 예, 뭐 두 달 동안 기다렸는데 기껏 이제 본전가나 이제 본전가도 안 오고 회복한 정도밖에 안 돼. 장 좋다고 하는데, 어? 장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천재투자TV 보니까 막 뭐 연초에 더블도 내고 더블 내는데 뭐 일주일도 안 걸리고 뭐 2주면은 평균적으로 더블이 나고 더블도 나고 막 이제 폭등하고, 그리고 더블 난 종목의 어떤 숫자도 그냥 많은 종목 중에서 몇 개 난 게 아니고 그냥 뭐 찍으면 추천하면 절반 이상이 다 더블 나고 뭐 그렇게 터졌다고 하는데 나는 뭐 이게 뭐야 이러신 분들, 어? 많으실 거라고. 그죠? 그래서 좀 실망스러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추가 상승하면 되는 거니까 너무 실망하지 말고 내용상으로 놓고 본다고 하면 이거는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 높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약에 물렸다라고 하면 안 물린 게 중요하죠. 최소한 최적의 이제 방법은 물리지 않고 물릴 수 있는 가격에 잡는 것이 아니고 수익 낼 수 있는 가격에 잡는 게 중요하겠죠. 중요하겠죠. 그죠? 그 방법 좀 이따 이제 말씀드릴 건데, 예, 만약에 물리신 분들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 종목을, 자, 지금 이제 거래 붙이면서 좀 호재가 좀 터졌고 나왔고, 그렇다면 눌림목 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당장 내일이라도 예를 들어서 이제 11,000원 전후나 11,000원 언더만 나온다 그러면 추가 매수도 가능합니다. 예. 잡아버리라고 그냥. 예. 뭐 저 정도 내용의 뉴스가 나왔으면 간다고. 특히나 요즘 장이 호재가 나오면은 그냥 연속급들로 빵빵 터트려 버리니까, 물론 호재가 진짜 비리비리하고 허접한 그런 내용들이라 한다면 못 가지. 못 가지. 그렇게 갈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수개월 동안 가격 조정과 수개월 동안의 기간 조정을 통해서 악성 매물 다 정리하고 가벼워졌단 말이야. 가격 부담도 줄어들었지, 수급적으로도 물량 다 털었지. 그런 가운데서 뉴스가 나오면은 조그만 뉴스라 하더라도 크게 터지는 거야. 안 그렇겠어요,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내일 오전장에 장중이라도 조정이 나와서 눌림목 들어와 11,000원이나 11,000원 이하로 좀 나와. 그럼 그냥 눈 감고 잡어. 잡어. 이거 더 터진다니까, 여러분. 더 터져요. 최소한 이때 고까지까지 터진다고. 근데 여기 꼭지에 잡은 사람은 만약에 여기까지 오고 말면은 본전이잖아. 본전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추가 매수에 나서는 겁니다. 신규는 말씀드렸던 대로 추가 매수 저 정도 나오면 잡으라 그랬죠. 거기에 신규 매수 하시면 돼. 고민할 거 없습니다. 예. 뭐 주식 고민해봐야 답 나오는 것도 아니고 딱 보고서 아, 이 정도 가격 조정 주고 이 정도 횡보하고 이 정도 박스 주면서 개미들 다 떨궈냈으면, 그리고 여기 매집형 거래도 좀 보이네. 예, 거래 완전히 죽여버렸지. 물량 씨가 말랐다는 거네. 여기서 이 수개월 동안에 그 숱한 개미 투자자들의 피눈물이, 예, 지금 서서히 이제 그런 그 어혈과 피눈물 막 고여 있던 어혈들이 이제 풀리면서 주가가 이제 새로운 피로 바뀔 수 있는 기회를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이렇게. 그죠? 나온 뉴스의 내용이 여러분 딱 보고서 한번 생각해 보면 저거는 올라갈 수 있는 내용이잖아. 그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오늘 급반등이 나왔으니까 이걸로 인해서 아무래도 이제 중기는 역배열이니까 요거는 급반등 나와서 이 조정 눌림목이 들어올 수가 있다고. 그죠? 음봉으로 눌릴 수도 있고 아니면 장중에 밑꼬리 달고서 뭐 올리는 흐름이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러면 결과는 여러분들 11,000원 언더에서 잡으면 11,000원이나 11,000원 언더에 잡으면은 결과는 비슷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11,000원 언더에 잡아서 올라가는 시간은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모레가 될 수도 있고 그 정도야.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거는 잡을 때 가격만 보라고. 가격. 그 가격 내려면 잡는 겁니다. 잡으세요. 잡어. 예. 여기까지 14,000원까지 15,000원까지 그냥 보이는데 못 잡을 이유가 없죠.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되고. 예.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에서 잡아야죠. 좋은 종목을 선정하는 건 기본이고, 좋은 종목을 선정했다 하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에서 잡아야 수익이 나는 거지. 예? 좋은 종목을 수익 내기 지금 당장 어려운 자리에 잡으면은 수익이 난다 하더라도 한참 괴롭히다가 고생하다가 수익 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수익 나면 다행인데 그 전에 대부분 다 까버리더라고. 손절치든 본전이든 약수익이든 어쨌든 진짜 백이 수익을 못 먹고 다 매도하고 나와버리시더라고. 개인 투자자들은. 그죠? 그래서 잡아서 바로 며칠 그 기다림 별로 없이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는 그 포인트에서 잡아가는 게 핵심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 내려면 진짜 따블 따따블 날 종목도 지금 단 1, 2주라도 못 가고 조정받고 이러면 개미들 못 버텨요. 예. 이제 올라오죠? 올라오면은 이 빠졌을 때 아유 뭐 본전만 왔으면 본전만 왔으면 이런 생각들이 완전 뇌 속에 완전 지배적으로 자리 잡고 있어. 그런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딱 올라와서 본전 까오죠. 본전에서 조그만 수익 나죠. 어이구 고맙습니다 하고 홀라당 팔아버린다고. 이 종목이 따블 따따블 천장부지로 올라갈지는 모르고. 그러게 된다고. 그러니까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여러분. 예. 그 타이밍이라는 건 여러분 실시간이에요. 예. 장 끝나고 뭐 들여다보고서 뭐 잡아야겠다. 이거 소용없어. 장중에 딱 매수해야 될 타이밍에 잡아야 되는 거고, 장중에 매도해야 할 타이밍에 딱 이거 실현해야 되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실시간 리딩이 중요하겠죠. 오르고라고 저희 천재투자TV에서 운영하고 있는 주식 전용 채팅 앱이 있어요. 이게 실시간이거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리딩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오르고 앱을 다운받으시면 돼. 이게 실시간으로 바로 쏴드리거든. 장중에 리딩을 실시간으로 진행하니까 실시간 진행하면서 예, 뭐 이게 뭐야 제목이, 예, 아이엠비디엑스 매수 타이밍 됐어. 아이엠비디엑스 11,000에 매수 딱 타자 타타닥 쳐가지고 딱 보내는데 뭐 10초도 안 걸리잖아. 한 5, 6초면 돼. 예. 독수리 타법 타자 못 치는 분 아니면. 그 전문가가 그렇게 사인 보내죠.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전송이 되죠. 그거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HTS 켜가지고 그대로 매매만 주문만 넣으면 끝. 그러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죠? 이거를 평생 무료로 리딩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예. 우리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서비스를 개발해서 작년 여름 출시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은 거의 대부분 전부 다 몽땅 다 다운받아서 지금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빠르게 다운받으셔야 돼요. 간단합니다. 다운받는 것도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 한글로 오르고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나온 앱을 다운을 받으세요. 다운로드, 다운로드, 다운로드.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다운로드 받고 이제 앱을 실행하시죠. 실행하면은 자, 로그인하라고 화면이 딱 바뀝니다. 그 화면에서 아이디 비번란 있고 좌측 하단에 보면은 무료 회원 가입이라고 써 있어요. 요거 그 글자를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셔서 간단하게 무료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로그인만 하면 무료회원 가입하면은 화면이 또 바뀌겠죠. 뭐 이름 넣고 뭐 전화번호 넣고 뭐 이런 정보 입력하는 날이 딱 있다고 아이디 비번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무료회원 가입 딱 누르면 다시 로그인 화면으로 바뀌는 거야. 예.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럼 바뀌면 내가 무료회원 가입할 때 입력했던 아이디와 비번을 띡띡 넣고 로그인 하면은 자, 이 화면으로 딱 바뀝니다. 로그인이 된 거예요. 예. 그럼 여기 이제 전문가들 이름이 딱 보이죠. 예. 어느 전문가든 여러분들 자유롭게 입장 퇴장이 가능해서 예, 들어가서 리딩 받으시면 됩니다. 그냥 무료로 다 리딩해 드리니까. 예. 그러니까 로그인해서 입장까지 하셔야 돼요. 예. 로그인만 딱 하고 오 여기 화면 보이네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알림이 안 와요. 예. 알림이 안 와. 이 방에 들어가셔야 코끼리 아저씨 방에 들어갔다. 코끼리 아저씨 전문가께서 보는 종목 잡아야 될 종목 딱 쏴드리면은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거야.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지? 이 화면만 딱 해놓고 왜 리딩 안 하지? 무료로 리딩 해준다 그러는데 추천주 쏴준다 그러는데 왜 안 오지? 이런 분이 있을 수가 있잖아. 그죠? 입장해야 갑니다. 입장해야 가는 거예요. 차트마스터 입장해야 차트마스터 전문가의 추천가 가는 거고, 최수석 대표 입장하셔야 추천주가 가는 겁니다. 요거 최수석 대표 무료방 이렇게 클릭, 요거만 하면 입장이 자동 뭐 되는 거니까 뭐 간단합니다. 아시겠죠? 요거 반드시 이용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실전 매매용이니까 실전으로 여러분은 바로 장중에 대응을 하고 수익을 바로바로 챙기고 싶다면 오르고 앱을 지금 다운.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